룸살롱, 남성 문화의 대표적인 반문화로 여겨지며 수많은 논란과 비판의 중심에 서 있는 공간. 그러나 동시에 외모와 몸매라는 조건을 무기로 삼아 큰 수입을 올리려는 연예계 지망생들에게는 종종 그들이 발을 들이기 시작하는 첫 무대가 되기도 합니다. 성형수술 비용, 명품 구매, 혹은 연예계 진출을 위한 자기 투자. 이런 이유로 유흥업계에서 일하다 연예계로 발을 들이는 사례는 그리 드물지 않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들이 과거를 감추고 자신을 미화하며 연예인으로 성공한 뒤에도 비열한 과거를 철저히 부정하고 심지어 이를 이용해 자신을 포장하기까지 한다는 점입니다. 오늘은 충격적인 과거가 드러나며 업소 출신이라는 폭로에 휩싸였던 여배우 TOP 사의 이야기를 파헤치며 이들이 어떻게 연예계로 진출했고 과거를 은폐하며 살아왔는지 적나라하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사 위는 하나경입니다. 그녀는 여러 영화에서 대담한 연기로 주목을 받았으나 대중에게 가장 강렬한 인상을 남긴 사건은 청룡영화제에서 발생한 논란이었습니다. 하나경은 파격적인 드레스를 입고 포토월에서 넘어지는 장면이 영상과 사진으로 퍼지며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이 사건으로 그녀의 이름이 널리 알려졌지만 동시에 지나친 주목과 비판에 직면해야 했습니다. 그녀의 과감한 의상과 극적인 연출은 대중의 시선을 끌었으나 비난의 목소리도 거세지며 결국 이 사건은 하나경의 이미지를 부정적으로 굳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몇 년 뒤 또 다른 논란이 그녀를 휩싸았습니다. 하나경이 호스트바에서 일하는 남자친구를 폭행하고 그가 차량에 매달린 상태에서 차를 출발시켜 부상을 입혔다는 충격적인 의혹이 제기된 것입니다. 익명으로 보도되었던 이 사건은 점차 그녀의 이름과 연결되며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처음에는 사건과의 연루를 부인하던 그녀는 결국 인터넷 방송에서 자신이 사건의 당사자임을 시인했습니다. 그러나 하나경은 자신이 피해자라고 주장하며 남자친구가 어학연수와 생활비 명목으로 일억 원 이상의 돈을 빼앗아갔다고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하지만 사건의 전말은 다른 여성의 상간 소송 과정에서 밝혀졌습니다. 출장에서 돌아온 한 여성은 남편의 몸에 남아있던 손톱 자국과 쇼핑백 속 긴 머리카락을 발견하며 의심을 품었습니다. 이후 발신자 표시 제한으로 온 카카오톡 메시지에서 초음파 사진과 너무 행복하다는 내용을 확인하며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메시지의 주인공은 바로 하나경이었습니다. 피해 여성은 처음에는 가정을 지키려고 했으나 그녀를 자극한 두 문장이 결정을 바꾸게 했습니다. 그 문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당신은 자궁 상태가 별로라 아이도 못 가진다면서? 당신 남편이 만난 여자 중 내가 최고래. 결국 피해 여성은 이혼을 결심하며 하나경을 상대로 상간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에 대해 하나경은 오히려 사천만 원을 요구하며 맞소송을 제기했으나 법원은 피해 여성의 손을 들어주며 하나경에게 천오백만 원을 배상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이후 하나경이 손님들에게 사적으로 접근하려 했다는 소문이 퍼지며 업소에서도 그녀를 받아주는 곳이 사라졌습니다. 화려했던 과거에 익숙했던 그녀는 결국 인터넷 방송으로 전향해 별풍선 후원을 통해 생계를 이어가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삼 위는 김아중입니다. 영화 미녀는 괴로워로 단숨에 톱스타 반열에 오른 김아중은 탁월한 연기력, 뛰어난 미모, 그리고 가수 못지않은 가창력을 겸비해 주연급 배우로서 확고한 입지를 다졌습니다. 그러나 영화 촬영 당시 김아중이 감독 김영하와 유난히 친밀한 관계를 유지했다는 소문이 돌았고 촬영 종료 이후 두 사람의 사이가 단절되었다는 이야기가 퍼지며 그녀의 인성과 관련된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더불어 김아중이 데뷔 전 텐프로 출신이라는 주장이 제기되며 또 다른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일부 주장에 따르면 그녀는 데뷔 전 업계에서 노래 실력과 손님을 사로잡는 능력으로 상당한 인기를 끌었으며 이를 계기로 연예기획사의 눈에 띄어 연예계에 발을 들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과거에 공개된 그녀의 사진들을 근거로 업소와의 관련성을 의심하기 어렵다는 의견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업계 전문가들은 고객들의 취향이 다양하기 때문에 아가씨들의 스타일 또한 매우 폭넓다는 점을 들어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기 어렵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녀가 외모면에서 평균을 밑돌았을 가능성은 있지만 뛰어난 신체 비율과 탁월한 기술로 이를 보완했을 것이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배우 박해진이 호스트바 출신이라는 의혹이 제기되었을 때 그를 연예계로 추천한 인물이 김아중이라는 소문이 방송 관계자들 사이에서 확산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일부에서는 김아중을 의리 있는 사람으로 평가했지만 동시에 업계 내부에서 상호 연계를 통해 입지를 다지는 부정적 시각도 함께 제기되었습니다. 이러한 논란은 그녀의 연기 경력을 빛나게 하는 동시에 과거와 연계된 이야기가 그녀의 이미지에 끊임없이 그림자를 드리우는 양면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위는 윤진이입니다. 윤진이는 드라마 신사의 품격에서 풋풋한 여대생 역할로 첫 연기에 도전하며 자연스러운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이 작품으로 에스비에스 연기대상에서 뉴스타상을 수상하며 화려하게 데뷔했고 단정한 외모와 안정적인 연기력 덕분에 차세대를 이끌 배우로 주목받았습니다. 하지만 한 종편 프로그램에서 갑투 여배우라는 제목의 유튜브 폭로 영상이 등장하며 그녀가 강남 대형업소에서 여자 매니저로 일했다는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영상에서 업소의 두 동업자는 효율적인 관리를 위해 여자 매니저를 고용했다고 주장했으며 그 매니저가 바로 윤진이라는 주장을 제기했습니다.
더 나아가 윤진이가 동업자 중 한 사람과 동거하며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다가 다른 동업자의 눈을 피해 매출 일부를 빼돌려 고급 승용차와 명품을 구매하며 사치스러운 생활을 했다는 의혹도 제기되었습니다. 또한 피해를 입은 업소 사장이 경찰에 신고하지 않고 조용히 가게를 정리했다는 소문이 돌았지만 피해 사실을 입증하지 못한 점 때문에 이 주장은 설득력을 완전히 얻지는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혹은 계속해서 확대되어 갔습니다. 결국 논란이 커지면서 방송과 광고 업계는 윤진이와의 협업을 점차 중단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윤진이는 침묵을 깨고 직접 입장을 밝히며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학생과 배우 외에는 다른 직업을 가진 적이 없다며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그러나 당시 유흥업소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는 대학생들이 많았던 사회적 배경 탓에 대중의 의혹은 완전히 해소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해명에 공감하는 이들은 적었고 여론은 여전히 차갑게 그녀를 대했습니다. 한편 윤진이와 같은 논란은 업소 출신 의혹을 받는 경우뿐만 아니라 반대로 배우로서의 인기를 발판 삼아 유흥업계로 진출하는 사례로 여겨지기도 하며 이러한 논의는 연예계와 유흥업계 사이의 미묘한 관계를 다시 조명하게 만들었습니다. 일 위는 장미인애입니다. 그녀는 다작한 배우는 아니었지만 데뷔 초기부터 주목받으며 꽤 높은 인지도를 쌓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경력은 여러 차례 논란으로 얼룩지기도 했습니다. 특히 그녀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스폰서 제안을 담은 디엠을 공개하며 이에 대해 강하게 반발한 일이 있었습니다. 이후에도 정치적 사회적 이슈에 대해 거침없는 의견을 밝히며 당당한 이미지를 구축했지만 그녀의 이미지를 크게 흔들 수 있는 의혹이 보도되면서 논란이 재점화되었습니다. 해당 보도에서는 장미인애가 논현동에 위치한 이른바 텐프로 업소에서 근무했다는 충격적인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장미인애는 매일 출근하지는 않았으나 주 이십삼 회 업소에 나와 손님들을 응대했으며 손님들 사이에서 인기가 매우 높아 예약조차 어려웠다는 소문이 있었다고 전해졌습니다. 특히 그녀는 배우로서의 자부심이 강해 다른 접대 여성들과 차별화된 태도를 보여 손님들로부터 특별한 대우를 받았고 업소 관계자들의 제보에 따르면 동료 여성들과 대화조차 하지 않는 도도한 모습을 보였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 장미인애는 해당 보도를 전면 부인하며 사실무근이라고 강력히 주장했습니다. 유흥업계의 정통한 몇몇 관계자들 역시 여자 연예인이 텐프로에서 일하는 경우는 매우 드문 일이라며 혹시 그녀가 그곳에서 목격되었다 하더라도 이는 정식 근무가 아니라 특정 고객을 위한 초대 손님 형식일 가능성이 높다고 해명했습니다. 장미인애는 해당 보도를 작성한 언론사의 법적 대응을 검토했으나 신중한 태도를 보이며 고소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이는 그녀가 논란을 키우지 않고 사태를 조용히 수습하려는 의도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후배의 여자친구를 빼앗아 논란을 일으킨 연예인 탑 삼을 소개합니다. 삼 위는 가수 강원래입니다. 강원래는 이천십 년 엠비씨 라디오스타에 출연하여 과거 여자친구와 관련된 충격적인 이야기를 공개했습니다. 그는 한때 사귀던 여자친구의 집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던 중 초인종 소리가 들리자 여자친구가 갑자기 자신에게 숨으라고 했다는 에피소드를 털어놓았습니다. 문을 두드린 사람들은 디제이 디오씨의 이하늘과 김창렬이었는데 당시 강원래는 여자친구에게 다른 남자친구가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 상황에서 당황과 분노를 느꼈다고 이야기하며 그 상황을 비교적 가볍게 넘겼습니다. 이 방송에서 강원래의 이야기가 공개되자 김구라마저 이런 이야기를 방송에서 해도 괜찮은가? 라고 반응할 정도로 충격적이었고 방송 이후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디제이 디오씨의 이하늘은 전혀 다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하늘은 엠비씨 놀러와에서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스물네 살에 가수로 데뷔했을 당시 첫사랑 여자친구와 깊은 관계를 맺고 있었으며 그 여자친구에게 모든 것을 주고 싶었지만 어느 날 불안한 마음에 새벽 일 시쯤 여자친구의 집으로 찾아갔다고 합니다. 초인종을 눌렀으나 문이 열리지 않자 그는 창문을 통해 집에 들어갔고 그곳에서 뜻밖의 장면을 목격했다고 전했습니다. 여자친구가 그가 친형처럼 여겼던 사람과 함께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하늘은 충격을 받았지만 그 당시 여자친구를 너무 사랑했기에 이후에도 삼 년간 더 사귀었다고 회상했습니다. 그 후 이하늘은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부치지 못한 편지라는 노래를 발표했고 그 노래에는 당시 겪었던 아픔이 그대로 담겨 있으며 상대 남성을 개장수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이 노래가 발표되자 네티즌들은 개장수가 강원래를 지칭한 것이라는 추측을 내놓았고 논란이 일었습니다. 그러나 일부는 이를 지나치게 해석한 것이라며 반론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하늘은 후에 인터뷰에서 노래 속 인물은 분명 강원래다. 그가 내 아픈 기억을 이해했다면 그런 말을 해선 안 됐다며 라디오스타 방송을 보고 격분하여 부치지 못한 편지를 몇 시간 만에 썼다고 고백했습니다. 이 위는 가수 고영욱입니다. 고영욱은 천구백구십사 년 그룹 룰라로 데뷔해 대중의 큰 인기를 끌며 전성기를 맞았습니다. 룰라는 여러 히트곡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고 이후 고영욱은 예능 프로그램에 자주 출연하며 꾸준히 얼굴을 비췄습니다. 그러나 그의 인기는 오래가지 않았고 결국 여성과 관련된 논란에 휘말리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삼월 고영욱은 에스비에스 강심장에 출연하며 또 한 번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엠블랙의 이준은 고백을 하며 여기 내가 치를 떠는 원수가 있다. 이름만 들어도 화가 나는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준은 자신의 첫사랑과 관련된 이야기를 털어놓으며 그 첫사랑의 휴대폰에서 고영욱의 이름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준은 여자친구가 고영욱과 자연스럽게 연락처를 교환했다. 그 후 여친이 다른 남자와 연락을 하게 되자 마음에 들어하지 않아 다투게 되더니 결국 헤어졌다고 전했습니다. 고영욱은 이를 듣고 다른 방송에서 봤을 때 예의 바르고 착한 후배라 생각했는데 속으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줄은 몰랐다며 씁쓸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준의 폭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준은 영화 촬영 중 또 다른 여자친구를 사귀었고 그 여자친구와도 결국 고영욱 때문에 헤어졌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이 여자친구의 휴대폰에서도 고영욱의 이름이 나타났다고 하는데 이준은 고영욱이 술 한잔 사주겠다는 문자 때문에 결국 헤어졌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준은 당시 이십 대 초반의 아이돌로서 여자친구가 있다는 사실을 공개하는 것 자체가 큰 부담이었지만 방송에서 분노를 터뜨리며 공개적으로 고백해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방송 후 고영욱은 자신의 트위터에 이제야 강심장 방송을 보았다. 엠블랙 이준 군이 내 이야기를 한 것 같네요. 이제는 좋은 기사로 검색어에 오르고 싶다. 나중에 결혼하게 되면 신부가 내 이름을 검색했을 때 과장된 제목들로 판단하지 말아달라며 당황스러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고영욱이 고의로 이준의 여자친구만 노린 것은 아닐 수도 있지만 이 사건은 버릇을 고치기 어렵다는 말처럼 그가 반복적인 문제를 일으켰음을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일 위는 가수 유영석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데뷔한 유영석은 네모의 꿈, 세상이 그댈 속일지라도 같은 히트곡으로 이름을 알렸고 구십만 이천 년대 라디오 디제이로도 활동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생인 유영석은 동료 가수 김건모와 절친한 사이로 유명했는데요. 두 사람은 세 살 차이로 김건모가 데뷔한 지 사 년 늦었지만 돈독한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당시 김건모에게는 썸녀가 있었고 그는 술을 잘 마시지 못하는 성격이었다고 합니다. 어느 날 김건모는 자신의 썸녀와 선배 유영석을 작업실에 초대했습니다. 세 사람이 피아노 앞에서 대화를 나누던 중 김건모는 술에 취해 잠이 들었고 이때 유영석은 피아노 연주로 김건모의 썸녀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부유한 집안 출신인 유영석은 자신의 삼 층짜리 집에 그녀를 초대하며 관계를 발전시켰고 결국 그녀의 마음을 빼앗았습니다. 이 상황은 더욱 안타까웠습니다.
김건모가 여자친구와의 문제를 유영석에게 상담했기 때문입니다. 유영석은 자신이 문제의 원인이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마치 관계가 없는 듯 김건모에게 조언을 해주는 척했습니다. 유영석의 도덕적 문제는 비판받을 만하지만 그의 이런 연기력만큼은 인정해야 한다는 조롱 섞인 평가도 나왔습니다. 김건모는 이 사실을 알게 된 후 작곡가 김창완에게 고민을 털어놓았고 김창완은 이를 곡으로 만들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렇게 탄생한 곡이 바로 잘못된 만남입니다. 이 곡은 천구백구십오 년 김건모의 삼 집 앨범에 실리며 큰 인기를 끌었고 그는 이 곡으로 국민 가수의 반열에 올라 총 이백팔십육만 장의 앨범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한편 유영석은 김건모의 썸녀와 짧게 교제하다 헤어졌습니다. 죄책감이 이별의 원인이라는 소문도 돌았지만 결과가 어찌되었든 팬들의 비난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팬들은 유영석의 결말을 통쾌하게 받아들였습니다. 현재 두 사람은 여전히 친한 사이로 알려져 있으며 몇 년 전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에서 이 사건을 공개적으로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논란은 쉽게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김건모는 자신을 배신하고 여자친구를 빼앗은 유영석을 여전히 믿으며 친분을 유지해 일부 네티즌들로부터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과거의 일이긴 하지만 자신의 연인을 빼앗은 사람을 용서한 김건모의 아량은 인상적입니다. 다만 이 사건은 대중에게 유영석의 도덕성과 김건모의 순진함을 동시에 각인시킨 사례로 남았습니다. 노출 연기를 통해 스타가 된 배우 TOP four. 사 위는 김태리입니다. 최근 연기 활동을 통해 큰 주목을 받고 있는 배우 김태리. 그녀는 인간 스파클링이라는 별명처럼 톡톡 튀는 매력을 발산하며 눈에 띄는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생인 김태리는 본명인 글태와 배나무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김태리가 처음부터 배우의 길을 선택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원래 아나운서를 꿈꾸며 경희대학교 언론정보학부에 진학했지만 대학 시절 연극 동아리에 가입하며 진정한 자신의 적성을 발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후 대학로 극단에서 스태프와 자비를 하며 무대 경험을 쌓았지만 상업영화 진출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이천십육 년 박찬욱 감독의 아가씨로 드디어 상업영화 데뷔를 성공시키게 됩니다. 아가씨는 동성애를 소재로 한 파격적인 노출 연기로 큰 화제를 모았고 유명 감독의 작품인 만큼 높은 경쟁률을 자랑했습니다. 처음에는 오디션에 망설였지만 소속사의 추천을 받아 도전한 끝에 일 오천일의 경쟁률을 뚫고 이십칠 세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맞이하게 됩니다. 상대 역인 김민희와 촬영한 동성 베드신은 사실적이고 섬세하게 연출되었으며 촬영 당시 세트를 암막으로 가리고 무인 카메라로 촬영하는 등 감정을 살리기 위한 노력이 돋보였습니다.
박찬욱 감독의 영화에서 과감한 연기로 김태리는 단숨에 스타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이후 리틀 포레스트에서는 아가씨의 숙희와는 전혀 다른 차분하고 평화로운 캐릭터를 맡아 잔잔한 매력을 발산하며 주연을 맡았습니다. 이천십팔 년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에서는 일제강점기 시대를 배경으로 절절한 서사를 펼쳤습니다. 단아한 외모와 단단한 목소리로 시대극에 적합한 모습을 보여주며 첫 주연작에서 최고 시청률 십팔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며 구 주 연속 화제성 순위 일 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그 후 김태리는 승리호에서 색다른 연기를 펼치며 다양한 역할을 소화했고 삼 년 만에 드라마로 복귀한 스물다섯 스물하나에서 십 대 펜싱 선수 나희도 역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 작품은 백상예술대상 티비 부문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하며 김태리의 연기 경력을 더욱 공고히 다지게 했습니다. 이후 외계인 등 다양한 작품에 출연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김태리. 그녀가 향후 어떤 새로운 작품으로 또 다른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할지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삼 위는 김고은입니다. 김고은은 화려한 외모는 아니지만 한번 보면 잊을 수 없는 독특한 동양적 아름다움을 가진 배우입니다. 서울에서 태어나 아버지의 직장 문제로 세 살부터 열세 살까지 중국의 한 시골에서 생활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당시 중국에 국제학교가 없었던 탓에 중국 현지 학교에서 유학하며 자연스럽게 중국어 실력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외모가 뛰어나서 배우의 길을 꿈꾸며 계원예술고등학교에 진학한 것으로 생각될 수 있지만 사실 김고은은 처음에 시나리오 작가를 목표로 했다고 합니다. 연기를 시작한 계기도 선생님의 권유에서 비롯되었죠. 계원예술고등학교와 한국예술종합학교를 거쳐 김고은은 학창시절 한예종 삼 대 여신으로 불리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동기였던 이상희, 마는진, 박정민 등이 예능 프로그램에서 김고은의 인기를 회상하기도 했습니다. 김고은의 스타덤은 드라마 도깨비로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지만 그녀를 주연급 배우로 이끈 작품은 데뷔작 영화 은교였습니다. 당시 고등학생 역할을 맡은 김고은은 파격적인 노출 연기를 선보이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영화 속에는 남자 배우들의 노출 장면도 등장할 정도로 수위 높은 장면들이 많았죠. 김고은은 하얗고 날씬한 몸매와 십 대 특유의 순수함을 잘 표현하여 실제 고등학생 같다는 평을 받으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은교라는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미성년자임에도 불구하고 관능적인 매력을 드러냈고 이 역할은 그녀에게 꼭 맞는 배역이라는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후 차이나타운, 치즈 인 더 트랩, 도깨비 등에서 주연으로 활약하며 배우로서의 입지를 다졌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도 다시 한번 큰 주목을 받았는데 유미의 세포들에서는 유미 역할로 시청자들의 몰입을 끌어냈고 작은 아씨들에서는 오인주 역할을 맡아 위하준과 완벽한 케미를 선보였습니다. 현재 상영 중인 영화 영웅에서도 인상적인 연기를 보여주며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비록 은교에서의 노출 장면으로 주목을 받았지만 그 이후 그녀는 작품을 선택하는 안목과 캐릭터를 깊이 이해하는 능력을 보여주며 배우로서의 역량을 확실히 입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작품을 통해 성장할 그녀의 모습을 기대합니다. 이 위는 임지연입니다. 최근 가장 주목받고 있는 배우 중 하나인 임지연은 그동안 화제성 높은 연기와 작품을 통해 큰 관심을 모은 인물입니다. 어릴 적부터 배우를 꿈꿨지만 부모님의 반대에 부딪혀 인문계 고등학교에 진학할 수밖에 없었던 그녀는 배우의 길을 포기하지 않고 부모를 설득해 결국 한국예술종합학교에 입학, 우수한 성적으로 그 꿈을 이루었습니다. 대학 시절부터 단편 영화와 연극에 참여하며 연기의 꿈을 키워온 임지연은 인간 중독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아 일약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이 영화는 불륜을 소재로 하고 송승헌과의 파격적인 베드신으로 큰 화제를 일으켰습니다. 청순한 외모와 독특한 분위기를 지닌 그녀의 연기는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으나 영화 전체적인 스토리와 연기력에 대해 일부 아쉬운 평가도 있었습니다. 그 후 임지연은 이천십사 년 영화 간신에서 다시 한번 도전적인 연기를 선보였고 과감한 노출 장면을 포함한 강렬한 역할을 맡았습니다. 극중 왕의 선택을 받기 위해 수련하는 여인으로서 이유영과 함께 간신의 히로인으로 주목을 받았지만 연기력에 대한 비판은 여전히 뒤따랐습니다. 하지만 임지연은 이러한 비판을 뒤로하고 다양한 드라마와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점차 대중에게 자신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습니다. 이천십구 년 영화 타짜 원 아이드 잭에서는 이광수와의 케미스트리로 연기력 논란을 어느 정도 불식시키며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그녀는 더 글로리에서 학교 폭력의 주동자인 박연진 역을 맡으며 그간의 연기력 논란을 완전히 잠재우고 캐릭터를 완벽히 소화하며 연기력을 입증했습니다. 이 작품을 통해 배우로서의 확고한 입지를 다지며 앞으로도 더 글로리와 같은 강렬한 작품을 통해 더욱 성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일 위는 강한나입니다. 최근 스크린과 브라운관에서 종종 목격되는 배우 강한나. 그녀의 아름다운 외모 덕분에 처음부터 주목을 받았을 것 같지만 사실 강한나는 독립영화와 단역을 통해 차근차근 경력을 쌓아온 배우입니다.
그녀의 경력에서 터닝포인트가 된 작품은 순수의 시대입니다. 이 영화는 작품성 면에서 비판을 받았고 흥행에 실패했지만 강한나는 이 영화를 통해 대중에게 얼굴을 알리게 되었습니다. 순수의 시대에서 강한나는 남자 배우 세 명과의 강렬한 베드신을 통해 캐릭터의 매력을 강하게 표현했습니다. 영화의 핵심 스토리가 그녀에 대한 욕망을 바탕으로 진행되었기 때문에 강한나의 베드신은 영화의 중심적 요소로 볼 수 있습니다. 화면 속에서 그녀는 완벽한 몸매와 매혹적인 외모로 관객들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매력적인 몸매는 아마도 어린 시절 다섯 살부터 시작한 발레 덕분일 것입니다. 이후 강한나는 조연으로 시작해 점차 주연 및 주조연 역할을 맡으며 인지도를 높였고 에스비에스 드라마 달의 연인 마이너스 보보경심려에서 황보연화 역을 맡아 그 아름다움을 한껏 발산하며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 영화보다는 드라마와 예능에서 더욱 자주 모습을 드러내게 되었습니다. 그녀가 출연한 드라마들에서는 종종 강한나가 그 역할을 할 정도로 자연스럽게 캐릭터에 몰입하며 대표작인 그냥 사랑하는 사이, 아는 와이프, 스타트업에서 각각 다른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인간 도화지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또한 드라마 간 떨어지는 동거에서는 전직 구미호 역할을 맡아 통통 튀는 매력과 백치미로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사극 붉은 단심에 도전, 데뷔 이후 처음으로 우수연기상을 수상하며 연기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이제 곧 방영될 비밀은 없어에서는 또 어떤 연기로 시청자들을 놀라게 할지 기대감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배우인 것이 분명합니다.